크롱 일단 나오긴 했는데 막막하다 크롱. 그러게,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야 될지. 일단 가보자.
어, 아, 배고파. 어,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 응? 얘들아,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
어, 그래. 크롱?
응?
크롱? 크롱 아까 그 노예를 찾았다 크롱.
응?
아까 그 노예 녀석 찾았다, 크롱.
얘들아 잠깐 기다려봐라 크롱. 내가 한번 물어보고 오겠다 크롱.
어딜 도망갔었냐, 크롱? 기차놀이 또 한번 해볼까, 크롱?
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
크롱? 크롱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냐 크롱?
다행입니다. 여러분들은 좋으신 분들이었군요.
그럼 그렇게 살살 좀 하지 그랬어.
크롱 미안하다 크롱. 저기요, 근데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?
예, 제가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.
혹시 아까 그 나쁜 녀석은 어딜 가야 만날 수 있는 거죠?
저, 저도 자세한 건 모릅니다. 다만 도시 끝자락으로 다른 노예들이 끌려가는 걸 봤어요. 좋았어. 얘들아, 우리 도시 끝자락으로 한번 가보자. 그치만 도시 여기저기엔 악당 사인조들이 지키고 있을 거예요. 너무 위험한 녀석들이라고요.
그래도 지켜볼 수만 없어요. 저희가 꼭 악당 사인조들로부터 여러분들을 구해드릴게요.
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꼭 녀석들을 무찔러 주세요.
크롱 알려줘서 고맙다 크롱. 그리고 배고플 텐데 이거 빵 먹어라 크롱. 빨리 도시 끝자락으로 가보자 크롱.
오, 빨리 가보자. 흐, 정말 좋은 사람들이야. 잘 먹겠습니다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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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 에,
이봐, 브리드. 왜 이렇게 씩씩거리면서 들어오는 거야?
에, 몰라.
두고 보자, 그 꼬맹이 녀석.
아유, 왜 그려? 화내봤자 좋은 거 하나 없슈.
에이, 조용히 해. 에이, 난 저 느긋함이 너무 싫어. 남일이라고 우습게 얘기하지 말라고. 이봐, 무슨 일이야, 브리드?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치. 아니 글쎄, 노예를 끌고 오던 중에 웬 처음 보는 꼬마 녀석이 날 방해하잖아. 응? 꼬마? 그래, 그 꼬마 녀석들 때문에 노예들을 다 놓쳐버렸다고.
너무 성내지 말어. 노예라면 잔뜩 있는디 뭘 그렇게 승질머리를 내고 그려.
아우, 저 녀석을 확 그냥. 야, 말 좀 빨리 하라고.
꼬맹이 녀석한테 당하다니. 브리드 너도 예전 같지 않구나.
아우, 조용히 해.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고. 드디어 설계가 모두 끝났어. 빨리 이걸 완성시키는 게 우리의 목표다. <laughs> 이것만 완성되면 이 세상은 이제 우리의 것이야. <laughs>
오, 오, 이제 많이 온 것 같은데.
크롱 배고프다, 크롱. 그냥 내가 먹을 걸, 크롱.
그래도 얘들아, 좀만 힘내보자. 조금만 더 가면 나올 거야.
으, 으, 살려주세요.
크롱?
어? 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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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얘들아, 저기 누가 쓰러져 있어.
저기요, 괜찮으세요?
어, 죄송합니다. 살려주세요. 어.
저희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에요. 무슨 일을 당하신 거죠?
저, 저는 브리드에게서 도망쳐 나왔어요. 그 녀석은 정말 무서운 녀석이에요.
브리드? 혹시 아까 그 녀석을 말하는 거 아니냐, 크롱?
그렇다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. 혹시 그 녀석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?
에, 여기서 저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그 녀석이 자주 나타나는 곳이 나올 거예요.
얘들아, 거의 다 왔나 봐. 좋았어. 어서 가서 브리드 그 녀석을 혼내주자.
좀 더 빨리 움직이란 말이야.
예.
에, 아까 꼬마 녀석들만 아니었어도 더 많은 노예를 부릴 수 있었을 텐데 생각해도 짜증나는구만.
아유, 짜증낸다고 노예가 돌아오는 것도 아니잖여. 정 화가 나면 그 꼬마 녀석들을 혼내주면 되는겨.
그래, 귀찮은 꼬마 녀석들은 빨리 처리해버리자고. 기다려봐. 내가 위치를 알려줄 테니.
그래, 그게 좋겠군. 이 녀석들 감히 이 브리드님을 건드렸겠다. 모두 잡아다가 내 노예로 만들어주마. <laughs>
여기 있군. 브리드, 이 꼬마 녀석들 맞지?
그래, 바로 이 녀석들이야. 특히 저 초록색 꼬맹이. 얼굴만 봐도 짜증나는구만.
아이고, 딱 봐도 장난지게 생겼구먼. 브리드 욕 좀 보겠어유.
헤헤, 아무래도 상관없다. 어떻게든 저 꼬마 녀석을 내 노예로만 만들 수 있다면야. 헤헤헤헤.
에이, 여기가 맞긴 맞겠지? 도망친 노예가 알려줬으니까 맞을 거야.
크랑 배고프다, 크랑. 크랑? 크랑 얘들아 저기 봐라, 크랑. 크랑 뭐가 있다, 크랑.
어?
크랑 저거 장난감 비행기 아니냐, 크랑?
어? 이런데 왜 비행기가 있지?
크랑 저 비행기 갖고 싶다, 크랑. 크랑 이 돌멩이로 맞춰서 떨어뜨리는 거다, 크랑. 좋았어. 그럼 먼저 맞추는 사람이 갖는 거다. 크랑 질 수 없다, 크랑.
야, 너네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잖아!
맞아. 얼른 가야지.
자고로 남자의 승부는 아무도 막을 수 없다, 크랑.
뭐야, 쟤네들 갑자기 왜 저러는 거지?
느낌이 영 좋지 않구만유.
뭘 하려고 저러는 거야?